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요, 제 아들하고 나왔어요. 아들아, 여기 카메라 여기 보고 얘기해라.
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들.
더 크게 해라. 마이크 안 들린다.
오늘 아빠랑 같이 맛있게 과자 먹방 진행하도록 할게요.
네, 참고로 저희 아들은 이제 고3인데 공부 안 하고 이러고 있어요.
이건 잘라요.
<laughs> 먹어볼게요, 여러분. 아, 이게 이건데, 이거예요. 이거 약간 저렴해서 샀는데 덜렁 하나 들었네요. 알았니, 아들아? <laughs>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너 하나, 아빠 하나, 씹어봐. 진짜 맛있냐, 안 맛있냐?
달달.
<laughs> 아유, 요 꽃, 아, 꽃 이뻐, 꽃 이뻐. 아들아, 더 먹어봐. 아들아, 요 카메라 보고 얘기해.
알겠어. 저는 롯데샌드 좋아해요. 먹어볼게요. 이것도 하나 들었네요.
그러네. 우리 완전 바가지 쓴 것 같아요.
<laughs> 진짜 맛있어요. 파인애플.
야, 아빠는 아까 너 하나 줬는데 너는 그냥 먹니?
아빠가 알아서 먹어.
응? 알았어.
진짜 맛있다. 아빠, 목 막히지 않아?
그래, 먹자.
탄산수를 가져와서요.
아들아, 여기 마이크 여기 있으니까 소리 잘 넣어라.
알았어.
자, 아, 좋았어. 자, 잘 넣어봐.
과연 들어갔을지 모르겠다, 소리가.
근데 나 얼굴 가려.
먹어볼게요. 아, 야, 그래, 소리는 내가 느껴. 맛있니? 제가 먹어볼게요. 아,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다.
<laughs> 근데 여러분, 이렇게 보니까 제가 얼굴이 더 크네요. <laughs> 여러분, 이거 빨리 하나 더 먹고 방송 끝낼게요. 안녕. 맛있니?
입안에서 돌아난
아, 그치요. 여러분, 이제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아, 안녕.